자, 이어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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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어나.
아, 떼지 마, 떼지 마. 어, 왜, 왜, 왜.
우리가 천국 모드 야생을 하기로 딱 했잖아.
응.
근데 난 아직 네가 PVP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 모른단 말이야.
그치, 그치.
그래가지고 내가 결투장을 준비해왔어.
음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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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네, 좋네.
일단 여기 버튼 눌러서 철칼 하나씩 받고, 하나씩 받고, 이제 우리가 다 서바이벌 모드잖아.
어, 그치, 그치.
하나 둘 셋 하면 싸울 거거든?
오케이, 오케이.
준비 시작. 아,
<laughs> 쌍정물인데? 아니, 뭔 소리야. 오, 팽팽. <laughs> 아니, 야, 이거 덤앤더머인데, 이거?
오! 저, 오케이, 다음.
이거 뭐 어떻게. 가자, 가자.
자, 준비
얘, 밥이야, 밥.
시작.
하이도니언 밥이야. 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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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!
<laughs>
하! 하!
오, 이겼어. 하이돈 여기 이겼어.
아, 이지, 이지.
오, 오케이.
활민 나와, 활민. 활민 또.
덤벼 덤벼.
하! 하!
좀 해, 좀 해.
아, 네. 하!
야야, 뒤에 뭐야, 뭐야. 쟤 가 있어봐.
에이, 진짜. 아니, 너무하네.
준비 시작.
존버, 존버. 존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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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존버. 지금, 하!
아, 큰일났다.
오, 님 좀 쉬시네? 하! 하!
아, <laughs> 으악, 으악.
하! 야, 나 왜 안 달려줘, 이거. 야, 나 안 달려줘, 이거 갑자기. 야, 이거 배고픔 차잖아, 이거. 야, 안 돼!
오케이.
아, 씨. 아, 아, 잠시만, 이거 딱 중간에 달리기가 안 됐다, 이거.
오케이.
와, 뭐냐?
컨트롤 키를 잘 누르셨어야죠. 아직 패배를 인정할 수 없다. 천국 모드 해도 지장은 없겠네.
오케이. 제 실력은 뭐 여기까지 인증했습니다.
녹종할게요.
알겠습니다.
<laughs>